2구 빠른 공을 걷어 올립니다. 담장 쪽 만루 홈런! 이범호! 이범호가 돌아왔습니다.
네, 잘 맞은 타구가 뻗어갑니다.
조심해야 돼요.
안으로 이범호 깨끗하게 확실하게 쓸어담고 있는 이범호의 만루포. 시즌 11번째 홈런, 올 시즌 두 번째 만루포. 하영민이 여기서 결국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모에게 홈런을 맞았고,
자, 이번에 걷어 올렸습니다. 좌중간 이범호 쭉쭉 뻗어갑니다. 이범호 올 시즌 만루 홈런을 3개째 쏘아올리는 이범호 선수. 어제까지는 중심 타순이 힘을 내지 못했습니다만 오늘은 송창현 투수를 상대로 중심 타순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 만루포까지 터지면서
높은 공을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이동. 담장 쪽입니다. 담장 쪽 넘어갑니다. 이범호의 만루 홈런이 터집니다.
정말 큰 타구네요. 이범호 선수 오늘 6타점째죠?
네.
대단합니다.
오늘 경기 홈런 2개, 투런 홈런 하나, 그리고 만루 홈런 하나. 오늘 대단한 활약을 보여주는 이범호 선수입니다. 타수 무피안타, 볼넷도 없었습니다. 잘 맞춘 타구입니다. 왼쪽 멀리 뻗어갑니다. 좌익수 뒤로 이동. 담장 넘어갑니다. 이범호의 만루 홈런. 기아 타이거즈가 경기를 뒤집습니다.
자, 극적 반전이 일어납니다. 자, 이범호 선수가 만루 홈런을 만들어내면서.
그러니까 변화구 쪽에 초점을 맞춰야 되겠죠.
예.
2구 변화구 높게 제구된 공 오른쪽으로 높게 떴죠. 우익수 따라갑니다. 멀리 갑니다. 펜스 넘겨버립니다. 이범호 그랜드슬램 한 방의 역전 4대1. 야, 이게 저렇게 멀리 가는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볼이 높았기 때문에 그렇지만.
확실하게 좀 달아나야만 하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렇죠. 최소 기아의 입장에서는 1루 베이스 주자까지 들어온다라면 더할 나위 없겠죠?
높게 따라갑니다. 멀리 갑니다. 어디까지 갑니까? 계속 갑니다. 이범호가 넘겨놨어요. 이범호의 그랜드슬램.
말로는 몇 개.
더 이상의 기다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확실하게 달아나고 있는 기아 타이거스.
자, 제가.
만루일 때 11타수 4안타가 있습니다. 홈런도 하나 있고. 자, 잡아당겼습니다. 좌익 뒤로, 좌익 뒤로, 좌익 뒤로 그대로 만루 홈런 그랜드슬램. 자신의 100타점을 넘기는 타점이 결국 만루 홈런입니다. 점수 7대4.